제가 지금 말씀 막 드리는 건 이제 떠날 분들은 다 떠나신 것 같아서 제가 속 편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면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걸로 이 시장에 안 남으셔야 될 분들이 남으셔가지고 고통받는 게 저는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다 떠나신 것 같으니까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뭐 티지에이 잔고 풀리고 금리 인하되면 올라간다. 그거 누가 몰라요. 행동이 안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비트코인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그걸 누가 모릅니까? 행동이 안 되는 거지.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어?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착 팔고 어떻게 하면 여기서 착 살 수 있을까? 요 생각만 하는 거잖아요. 정보는 우리에게 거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아주 내부자 정보가 아니면 큰 흐름 같은 건 우리에게 전부 다 비슷하게 주어지는데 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행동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겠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드는 생각이 뭐냐, 투자가 정말 어렵구나. 왜냐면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우리가 대충 알아. 어, 아주 짧은 구간은 우리가 맞출 수 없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이런 이런 과거의 어떤 패턴을 보고 현재의 패턴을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대충 압니다. 어, 시간을 못 맞춘다 뿐이지 대충 아는데 지금 문제는 그걸 못 견딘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이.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 견디기가 정말 힘든 거예요. 똑같은 정보를 줘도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달리고 버틸 수 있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단기 변동성이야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지만 많은 데이터로는요 결론은 나와 있어요. 결론은 나와 있는데 그거를 그때까지 견딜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겠죠. 그리고 어 거의 확정된 미래인데 사실은 그런 걸 보고 저는 투자를 하지만 어 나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라 이렇게는 말을 못 하죠. 음. 제가 드리는 말씀은 항상 똑같습니다. 어, 티지에이 잔고 풀릴 거다. 금리 내려갈 거다. 연준에서 대차대조표 확대할 거다. 그러면 이거 돈 풀린다. 전 세계적으로도 돈 풀리고 있다. 일본 돈 푼다. 어, 일본 돈 풀고요. 중국 돈 풀고요. 어, 모든 나라가 돈을 다 풀고 있고 어, 티지에이 잔고 풀릴 거고 금리 내려갈 거고 대차대조표 확대할 거고 그런 거 다 아는 거. 다 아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유튜브 열심히 보시잖아요. 다 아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다 안다고 해서 이거를 롱에 베팅을 할 수 있느냐, 이거는 다른 얘기죠. 음. 솔직히 오를 건 다 알아. 사람들이 다 알아요. 비트코인이 여기서 팔십구 케이에서 칠십 케이, 오십 케이가 가더라도 다시 백이십 케이를 뚫고 올라갈 거라는 건 알죠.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아, 내가 쫙 팔고 쫙 사고 또 아래에서 나오면 또 사고 또 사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저 밑에서 사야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거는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비트코인이 없다면 비트코인을 좀 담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비트를 이더로 바꾸신다라는 거는 단기 관점이잖아요. 단기 관점. 어, 근데 저는 비트는 이 정도 갖고 있어야 돼요. 영 점 일 개에서 한 개 정도는 이건 가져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영 점 일 개에서 한 개까지는 가격이 얼마가 됐든 일단 사야 돼. 일단 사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트럼프 당선이에요, 이때. 이때 트럼프 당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술 먹을 때 나온 얘기가 뭐였냐면 한 십이월쯤? 어, 십이월쯤에 뭐 요럴 때, 어, 제가 술 먹으면서 한 얘기가 자기는 트럼프가 대통령 될 것도 알았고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비트코인이 오를 것도 알았는데 내가 왜 안 샀을까? 막 이런 얘기를 막 술 먹으면서 친구들이 했었어요. 지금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저게 아니 트럼프가 당선될 게 거의 확실했고 그리고 비트코인 오를 것도 당연히 알았지만 안 된다 이겁니다. 마음가짐이 그걸로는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알아도 못 산다는 거, 알아도 지금 우리가 못 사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머뭇거리는 것처럼 유동성이 풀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못 산다는 거예요. 다 알아도 당, 당장에 이렇게 확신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안 산다는 거죠. 그렇죠. 비트나 이더에 대해서도 요즘에 그래도 나름대로 좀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스닥 쪽에서 이더가 좀 어, 그게 활발하게 얘기가 되다 보니까 그래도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시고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비트코인이 최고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자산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고입니다. 아, 비트코인 수량에 대한 집착은 그냥 계속 쭉 가져가셔도 좋아요. 견딜 수만 있으면. 사실 비트코인을 계속 팔고 사, 사고 하는 사람인데 저는 올라가면 팝니다. 일단 올라가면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고 덜어요. 어. 덜고서는 뭐 다시 살 때도 있고 뭐 알트 살 때도 있고 현금으로 뺄 때도 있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어, 요번에 많이 느끼셨겠죠? 여러분은 비트맥시가 아닙니다. 어, 요번에 많이 없어졌죠, 비트맥시가. 제가 비트맥시들을 보고 아, 떨어질 때 비트맥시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상승장에는 모두가 비트맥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번에 떨어지니까 비트맥시 소리 안 나오잖아요. 떨어지면요 비트맥시 없어요. 그 진짜 비트맥시는요 진성 또라이들이에요. 비트코인을 완전히 그 이해하고 믿고 거기에다가 완전히 미래까지 그리는 사람이 비트맥시가 되는 거지, 비트코인 오른다고 비트맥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 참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비트맥시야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덜으세요. 예. 오 퍼센트든지 삼 퍼센트든지 한번 덜어보세요. 덜어보는 게 버릇이 돼야지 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젊으신 분들일수록 비트코인을 더 사야 되고요. 제가 레포트를 보니까 이천사십일 년인가? 이천사십일 년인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집값이 내려올 수 있다. 이때는 가구 수가 줄어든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 전까지는 가구 수가 늘어납니다. 인구수는 줄어드는데 가구 수는 늘어난다고 합니다. 어떤 말씀인지 알죠? 이천사십일 년부터 가구 수가 줄어든대요. 그러니까 이천사십일 년까지는 어, 부, 부동산이, 그러니까 좋은 상급지에 있는 부동산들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 이후로도 상급지 부동산은 올라갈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모아야 되는 건 사이버 서울, 사이버 뉴욕, 비트코인을 사야 됩니다. 전쟁 얘기하셔서 말씀드리는데 실제로요, 우리나라가요 사실은 이천육십 년까지 존재할지 안 할지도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국방력이 너무나 너무나 약화가 되기 때문에. 군인이 없어요. 군인이 없어요. 이게 좀 심각하게 사실은 받아들여야 되는데 사람들이 의식 별로 심각하게 안 받아들이거든요. 지금 애들 일 년에 몇만 명 태어나? 이십오만 명 태어나나? 그럴걸요? 이십오만 명 태어나면은 요 절반이 남자라고 치면 십이 점 오만 명? 십이 점 오만 명이 징집되더라도 얼마 안 되잖아요. 이게 무슨 군대를, 그러니까 절대 군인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나라 옆에 중국 있지, 일본 있지, 여기 끼어 있지. 미국이 물론 이제 들어와 있으면은 그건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 때문에 버티면 버티는 거지 우리나라 자주국방력으로는 이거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비트코인을 self custody를 하라는 거예요. 젊으신 분들은 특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mobilization이 된다니까. 징집이 되는데 내 통장도 징집이 된다니까. 그리고 아시죠? 전쟁 나면은 내, 내 차 내놔야 되는 거 아시죠? 특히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는 법에 의해서 다 나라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법에 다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self custody를 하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젊으신 분들 self custody 하라는 말이 그냥 뭐 나라가 뺏어가고 뭐 어쩌고 그런 것뿐만 아니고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인구가 너무 적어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지만 좋은 시나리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재산을 어린 나이부터 self custody를 하는 걸 배워서 하시는 게 좋다 이거예요. 지금 그 생각보다 되게 심각해요. 뉴스에서는 말을 안 하지만 인구 줄어드는 문제가요, 단순히 뭐 우리가 늙은 사람이 늘어난다, 뭐 복지 예산 이런 정도가 아니고 나라가 존립을 할 수가 없다니까요. 안 그래도 중국도 넘보는 땅이고 미국도 넘보는 땅인데 그런 나라에서 여러분들이 달러 자산을 안 가지고 있거나 crypto, crypto라든지 아니면 비트코인이라든지 self custody 할 수 있는 걸 안 한다? 그거는 젊은 분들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그거는 뭐 오히려 해킹당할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젊으신 분들은 나이가 어릴수록 self custody를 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은 그런 겁니다. alt가 지금은 이게 안 좋지만은 이게 나아지는 게 한순간이란 말이야. 또 한 번씩 이제 펌핑하는 애들 있으면 그런 애들은 좀 손절을 하지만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들어오는 거는 조금씩 잘라내고 있습니다. 잘라내고 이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뭐 이런 걸로 좀 피벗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뭔가 유동성을 더 풀 수 없는 때가 왔을 때 시즌 종료가 온다고 보고, 그러니까 지금은 뭐 금리 인하를 하고 큐티를 종료하고 대차대조표 확대하면서 유동성을 더 많이 푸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건데요. 다음에 정말로 어, 비트코인이 시즌 종료를 하고 완전히 망하려면 더 이상 금리 인하를 할 수 없을 때, 오히려 어, 큐티를 다시 재개를 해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때는, 그때는 우리가 그 전까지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갔느냐가 중요하겠지만 뭐 마이너스 뭐 칠십 퍼센트 뭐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근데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좀 많이 좀 그렇게 됐을 겁니다. 예. 세계 경제가 아주 안 좋을 겁니다.